대박.
네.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
아, 진짜요?
응.
이거 너무 귀여워서.
대박이다. 응. 이것도 자랑해야겠다.
똑같아.
고마워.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먹어봐. 네.
이거 뭐예요? 매운 소스.
그거 조금 매워. 이게 안 매워.
와,
응. 바삭하지?
바삭하다.
먹어봐. 맛있어?
오, 맛있어.
우와. 어디 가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래도 들어갔잖아.
우와.
이거 착장 너무 예쁘다. 라이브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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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안 돼! 더 놀아줘! 진짜 끝이야? 로딩인데?
김석진.
그럼. 퇴근 못해. 아, 진짜 저걸. 내일 보자. 내일 만나.
창피하니까 이런 거 찍어주지 말아주세요.
이거 올려도 돼요?
아, 창피하니까 이런 거 찍어주지 말아주세요. 양말 신는 아미.
춥다고 양말 신는 아미. 나 안엔 따뜻할걸. 들어가기 전에 벗고 들어가자.
네.
이거 어디서 나눠줬어?
그 5번 출구로 나가는, 지하철에서 5번 출구로 나가는 길. 네, 이따가 지하철로 내려가서 받으세요.
갔다 오세요. 언박싱. 이래서 덕매하나 봐. <laughs> 두둥. 예.
아,
귀여워. 뭐야, 핑크색이야? 귀여워. 이거 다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다 있어. 이건 받침이 없으신 분도 있어.
아, 그래.
큐브.
안에 열어봐, 안에 열어봐.
아, 안 돼, 안 돼.
하얀색도 예쁘긴 하던데. 이게 난 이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
오.
귀여워. 이거 테트리스 게임이던데. 초록색.
그린 해피.
뭐야? <laughs> 손을 꺾어.
그린. 그린 해피.
바이바이.
파이팅.
잘 갔다 와.
JIN이 얼굴을 딱 느낌으로 3.
자, 준비됐어? 네. 하나, 둘, 셋. 플로우다. 다 플로우네? 오, 대박. 미쳤다.
나 지금 말이 안 나오는데?
아, 대박.
어떻게 풀어갔어?
그러게.
제가 사회로 돌아온 이후에는 아미들을 직접 만날 날을 이렇게 항상 기다려왔는데요. 오늘도 이 두 번째 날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시고 또 온라인으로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미 여러분들이 운 한번 띄워주시죠. 행복합니다, 우리 아미 여러분들 때문에. 이 복덩어리들. 아, 깜짝이야. 안녕하세요, 아미 여러분. 저는 HAPPY 앨범 소개 프레젠테이션을 맡은 발표자 김석진입니다.
쉽지 않은 이 냉정과 내 열정 사이 그 온도. Every minute, more every hour. 그 서 있는 내 자리에 짙게 새겨진 You and me. 눈부신 창가에 네가 내 맘을 볼 수 있게.
네, 듀엣곡 기사가 뜨고 나서 아미분들이 굉장히 기대를 많이. 또 웬디 씨에게 박수 한번 나가실 때까지 한번 크게 부탁드립니다. 조심히 가세요. 즐거웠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따뜻한 봄바람 불 때쯤 너의 너에게 갈게. 약속해 너에게 갈게.
어때, 그래도 오늘 좀 재밌었나요? 여러분들이 재밌었다니 그래도 마음이 놓이면서 편하게 집에 가서 게임할 수 있겠어요. <laughs> 어쨌든 저희가 살아오면서 엄청난 행복들을 또 누렸잖아요. 네, 저는 이 행복이 끝인 줄 알았는데 그 너머 또 다음 행복이 있었고 또 다른 행복이 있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행복이 있었는데 저는 그 행복들이 앞으로도 계속 기다리면 찾아오지 않을까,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노래는 JIN의 행복을 노래한 곡입니다. 이 노래를 부를 때만큼은 여러분들 이 걱정 고민 없이 저와 함께 재밌게 행복하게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다 같이 불러주실 거죠? 네, 오늘 이곳에 와주신 우리 아미 여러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함께 해주신 우리 아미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싶고요. 네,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들 덕에 너무 행복한 방탄소년단 JIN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저 웃으면 돼. 모두가 내 뒤에 환하게 웃어줘. 다 행복할 수 있게. Oh, oh, oh. It don't matter the time, it don't matter the place. 특별하지 않은 걸 더 특별하게. I'll be there for you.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웠어요. 여러분 안녕. 즐거웠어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들어올게요. 안녕. 즐거웠습니다. 야, 이제는 물어보지도 않고 주네. 아니 왜? 여러분 이 노래 알아요? 여러분 알면 같이 불러줘요.
There is no
오늘 집에 들어가시는 길 조심히 들어가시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아미 여러분들 happy해야 돼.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바이바이. HAPPY 많이 사랑해주세요.
소리가 맛이 갔어요.
뒤풀이. 고맙습니다. 자, 짠.
아니, 몸이 나른한데? 큰일 났어. 나 이제 남자 못 만나. 그렇게 잘생긴 남성이 내 앞에서 애교를 부리는데 내가 남자를 어떻게 만나? 나 이제 연애 못해.
아, 이거 자리표
어, 떼왔어?
어,
아, 나 깜빡하고 그냥 나왔어.
옆에서 떼주길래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바로 나왔네.
아, 나 까먹었어.
그치? 에르메스
에르메스 팔찌 빠이빠이.
내가 이것 때문에 앨범을 샀어, 오늘 또. 이 볼콕이 너무 갖고 싶어서.
아, 오늘 멋부리고 나오길 잘했네. <laughs> 어. 또 초췌한 꼴로 오빠를 만날 순 없잖아?
아, 그럼, 당연하지.
내가 오늘 아침부터 퍼프를 얼마나 두드렸게. 이게 너무 웃겨. confetti 샤워 흔적. 아, 여기도 confetti가 아니 양쪽 다 보라색이랑 하얀색이랑 하나씩 들어가 있어. 진짜 웃긴다. 대박. 뭐가 이렇게 물들지? 이것 봐, 물들었어.